맨날 하는 tier deck이 질리시다고요? 주인공들이 쓰는 카드를 쓰고 싶다고요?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deck 프레데터 플랜치! 안면예지에 대한 로망이 있다고요? 전개를 너무해서 노이로제에 걸릴 것 같다고요? 이 프레데터 플랜츠 이하 푸풀은 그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싹 해결해줍니다. 상대에게 카운터 넣고 잡아먹고 융합하면 전개가 뚝딱! 와, 너무 단단해.
와, 너무 단단해.
다음으로 상대 몬스터를 잡아먹으면 얼굴에 자동으로 웃음꽃까지. 와, 너무 즐거워.
와, 너무 즐거워.
덱이라서 약할 것 같다고요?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치기 매치기. 푸풀은 D티어 덱이라는 인식과 달리 은근히 tier deck을 아주 잘. 화면 돌려! <laughs> 약한 덱이라도 재미만 있으면 이거 사기 아닐까? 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? 없어요.
없어요.
푸풀의 매력을 더 이야기하자면 포시 카운터가 있겠는데요. 상대에게 포시 카운터를 놓으면 발동되는 다채로운 효과! 이 효과들로 상대를 야금야금 먹다 보면 승리가 뚝딱! 게다가 포시 카운터뿐만 아니라 융합 소환으로 소환된 강력한 몬스터들로 상대를 박살! 이렇게 하다보니 어느새 내가 만화 주인공이라는 착각까지? 덱 작성 완료만 해도 내 얼굴에 웃음꽃이 피고 날 만난 상대도 웃음꽃이 피는 걸 본 피한 유저가 피식하는 걸 보게 된 놀라운 덱! 이성파탄, 파괴수 능력, 융합 몬스터까지 싸그리 다 하나의 덱에 담아서 프레데터 플랜치!